네, 안녕하세요. 응큼아재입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유튜브 분들. 오랜만에 영상 올리네요. 제가 잠시 던파를 휴던을 했었어요. 제가 항상 뭐 말씀드리지만 던파는 접는 게 아니고 쉬는 겁니다. 그리고 캠이 안 보여가지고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얼굴 뭐 튜닝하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캠을 키면은 사람들이 너무 싫어하길래 여러분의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한 거예요. <laughs> 뭐라고? 목소리만 좋아? 캠 키면 큰일 나요? 아랑 내 눈? 이럴 수도? 목소리는 거의 성시경? 인정. 싫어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해 이것들아. 자, 오늘 다른 건 아니고 저 빙결사 얼마 전에 영상 보시면, 얼마 전은 아니죠? 최근에 찍었던 영상 중에서 보면은 13강 성공했던 게 있습니다. 뉴링턴. 근데 제가 던파를 잠깐 휴전했다가 복구하니까 이 13 뉴링턴으로는 끝장 보긴 좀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어차피 이걸 쓸 바에 다른 거 아이템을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얘를 파밍해 두기에는 좀 벅찬 감도 없지 않아 있어서, 그리고 워낙 키워줄 것들이 많아요. 새로운 컨텐츠가 많이 나와서. 그래서 얘를 14강을 한번 도전을 해봐서 뜨면 어떻게 좀 한번 가볼까 하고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나쁘지 않지? 한번 뭐 괜찮잖아. 그치? 한번 질러보자. 깔끔하게 갑니다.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어이씨, 야, 무슨 강화의 비밀이 많으면, 어이씨, 이번에 꺼! 야, 이런 거 보내지 마, 이씨. 야, 돌멩이 보내지 마. 멍충아, 38개? <clears throat> 목소리보다 보기엔 크다고? 아, 아까 줄인다는 게 깜빡했다. 처음에 멘트하고 좀 줄였어야 되는데 깜빡했어.
나이 얘기는 굳이 할 필요 없잖아요.
가자. 가자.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진짜. 넌 할 수 있어.
저는
돌멩이 자꾸 보내, 이것들이. 강화 부정타게. 바로 강화할 겁니다. 바로 가요. 인생 뭐 없죠?
닐바스 오빠는
<laughs> 아, 근데 난 걱정되는 게 그거야. 나 이거 강화했다가 곧발 붙으면 다른 거 지를까봐. 오늘 영상 한 5, 6개 나오는 거 아니야? 빌어먹을 거. 오케이, 공개 강화야. 공개 강화 간다. 채널은 잠깐만, 채널 바꿔, 채널 바꿔. 채널은, 우리 원래 앙크미 채널이었죠? 그란 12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란 12채. 아, 아니다. 그란 12채 맞나? 맞아. 여기서 하겠습니다.
등잔빛이 어두운 법입니다. 악은 언제나 가까이.
야, 근데, 야, 좀 짜증나게 이거 강화비만 370이야. <laughs> 8, 8, 8? 8 아니야, 이거 빵 그냥 터져. 멍충아. 14강 가는 건데 무조건 터져. 응, 터진다고. 뭔 씨 8이야. 멍충아. 이씨. 장복권을 써도 0이야. 안 쓸 거야. <laughs> 질문은 이따가 그 영상 끝나고 나서 답해드릴게요. 바로 갑니다. 짧게 갈 거예요, 짧게. 아씨. 깔끔하게 한번 가봅시다. 자, 갑니다. 자, 갑니다. 3, 2, 1! 간다, 이씨발아! 안녕, 빙결사야. 그동안 행복했다. 잘 가라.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아프리카 생방송 매일 낮 10시부터 저녁 10시까지 방송을 하니까요. 아무 때나 놀러오세요. <laughs>